네, 오늘 이 새벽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서 6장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미가서 6장 1절부터 마지막 절인 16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1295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미가서 6장 1절로 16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네 허물을 위하여 네 맏아들을 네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네 몸의 열매를 드릴까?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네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감추도 거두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네가 크게 지킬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우리와 하나님의 모든 예배품을 지키고 그들의 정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 해를 하게 하며 너희 증인을 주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수욕을 감당하리라.
아멘. 여러분도 이 귀한 새벽 주님의 거룩한 기도자로 부름을 받으시고 그것에 응답하여 기도자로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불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당하다고 여겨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야 하여서 고발을 하였습니다. 누구를 고발하였냐면은 하나님을 고발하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그렇게 불만이었을까? 자신들의 삶이 불만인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 왜 우리 민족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지 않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으시는지 하나님은 잘못됐다고 하나님을 고발합니다. 그러면 억울하게 고발당하면 어떤 심경이겠습니까? 어이도 없고 얘가 왜 그러는지도 모르겠고 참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에 아마 우리도 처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 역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향하여서 억울함과 부당함을 호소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안타깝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고발을 변호해줄 증인들을 세우십니다. 증인을 부르세요. 2절 말씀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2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네. 이제 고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변론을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증인을 부르십니다. 누구냐면요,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 즉 산과 땅을 증인으로 세웁니다. 왜요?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본 존재들이거든요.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몸소 느끼고 있는 존재들이거든요. 산과 땅아, 내가 어떻게 은혜를 여태까지 베풀어 왔는지 너희가 한번 변론해 줘라. 지금 이 이야기를 2절에서 지금 하고 계신 것이죠. 또한 3절 말씀 보시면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이렇게 반문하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무슨 말을 했는지 여기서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 우리를 괴롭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왜 고발을 했어요, 하나님을요? 우리를 괴롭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이유로서 고발을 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도대체 너희를 괴롭게 한 것이 무엇이냐? 한번 말해봐라. 이렇게 되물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괴롭게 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항상 선하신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그 길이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처럼 느껴지고 괴롭게 여겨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괴롭게 하고 멸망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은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삶 가운데서 아픔과 어려움과 고통, 연단, 고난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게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언제 괴롭게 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4절과 5절 보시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은혜 베풀어 주지 않았느냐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십니다. 4절과 5절 보시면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그렇죠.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종으로서 핍박받고 억압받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속량하셨죠. 출애굽시켜 주셨죠. 그리고 거기서 그냥 그들을 출애굽시켜 내비두셨냐? 아니죠. 연이어 보시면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내 앞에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 미리암, 백성들의 지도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자들이죠. 이들을 너희를 위해서 세워주지 않았냐? 위대한 선지자를 세워주지 않았냐? 또 말씀하시고, 또 5절도 보시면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여러분, 발락과 발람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고 했던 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려고 한 자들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들의 저주와 계획을 다 막아주셨었죠. 그 해를 다 막아주셨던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또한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아멘. 출애굽시켜서 그 리더를 세워주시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이 광야의 40년기를 계속해서 인도해 주시면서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해줄 때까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뭐 해보래요? 기억해보라라는 거예요. 기억해봐라.
기억해보면은 얼마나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일을 행해 오셨는지를 너희가 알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만이 터져나오고 원망이 터져나오는 이유는요, 기억하지 못할 때입니다. 무엇을 기억하지 못할 때예요? 받은 복과 은혜를 기억하지 못할 때죠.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지 못할 때요, 우리는요, 원망과 불만을 토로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뭐가 터져나와요? 감사가 터져나오게 되죠. 그 은혜를 기억할 때, 역사하심을 기억할 때 우리는요, 감사가 터져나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기억하지 못했죠. 무엇을요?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게 한다, 힘들게 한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운 고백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찬송했던 것처럼 받은 복을 세어봄으로써 날마다 그리고 일평생 하나님께 감사하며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장 먼저는 이 재판과 같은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운 고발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6절 이하로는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 예배자의 온전한 모습들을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세요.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원하는 제사는요, 이러한 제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6절로 8절 말씀 길지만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형식적인 보여지는 그러한 제사들보다 하나님께서 더욱 귀중하게 여기시고 먼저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계시죠. 정의를 시행하는 것, 인자, 여기서 인자는 사람, 즉 이웃을 이야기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 원하시는지, 무엇을 우리가 더욱더 먼저 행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대목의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은 미가 선지자만 비단한 것은 아닙니다. 또 많은 선지자들과 신앙의 선배들 역시도 이와 비슷한 말씀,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이야기해주는 말씀들이 꽤 많이 성경에 담겨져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호세아서 6장 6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인애를 원한다라는 게 이 인자를 사랑하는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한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호세아 선지자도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을 더 원하시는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요. 사도 바울도 이렇게 외쳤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과 2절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다음 또한 마가복음 12장 33절에서는 한 서기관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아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서기관의 이 고백에 예수님께서 칭찬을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형식적인 제사와 예배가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하등하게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드리는 자로서 어떠한 모습을 겸비하고 드려야 되는지 먼저 준비되어야 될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미가 선지자는요, 인자를 사랑하고 정의를 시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 세 가지의 말씀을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정의를 이 땅 가운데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실현해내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자를 사랑하는 것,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살아내시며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일평생을 동행하실 수 있는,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이 순간부터 맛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마지막으로 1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켰다. 그리고 그들의 전통을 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기서 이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은요, 좋은 전통이 아닙니다. 이들은 성경에서 나오는 최악의 왕중으로 등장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즉 하나님과 매우 단절된 악한 왕들의 행실을 너희가 그대로 본받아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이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책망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또 심판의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선포하며 이 6장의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가 이 아합과 오므리의 이 악한 왕들 가문의 율례를 따르는 것이 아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것을 묵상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깨워주시고 기도의 사명을 맡겨주시고 이 귀한 자리로 기도자로서 나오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연합하고 교제하고 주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귀한 새벽 제단 되길 소망하오니 우리의 이 기도의 자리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미가서 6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자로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범사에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여 범사에 감사를 선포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정의를 시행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몸에 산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영성 있는 우리 되게 해주시고 세상의 풍조를 따라 세상의 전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가며 그리스도 예수의 삶을 따라갈 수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 또한 곁길로 갔을 때 깨달을 수 있는 조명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기뻐 받아주시고 기도하는 그 모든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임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가 그것 바라보고 소망하며 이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귀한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하는 이 귀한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는 충만한 은혜의 자녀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의 이 삶을 받아주시고 오늘 하루를 형통한 은혜로 돌보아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